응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답하실 때는 그 소속사하고 성함 밝혀주시면. 아무 잘못도 없는 시민들이 서울 한복판에서 백오십구 명 사망했습니다. 유가족들이 한파 속에서 오체투지와 일만 오천구백 배를 하며 호소한 것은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대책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유가족들의 처절한 호소를 외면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피해자는 대한민국 국민만이 아닙니다. 미국을 포함한 열네, 열네 개 나라 스물여섯 명의 외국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엔 시민적 및 정치적 권리위원회도 지난해 십일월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한 전면적이고 독립적이고 공정한 기구 설립, 그리고 고위직을 포함한 책임자들에 대한 사법처리 등을 우리 정부에 권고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무엇이 두려워서 거부권을 행사합니까? 수많은 젊은이들의 죽음에 대해 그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왜 제대로 된 사과를 정부는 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국가가 왜 있고 정부는 왜 존재하는 것입니까? 국민의 삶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 국가와 정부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이태원 참사 초기부터 정부의 책임은 전면 부인하고 현장 실무자의 책임으로 돌리기에 급급했습니다. 지난달 기소되어 재판에 넘겨진 김광호 전 서울청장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마치 고발사주의 피의자 손준성 검사를 오히려 승진시키는 어처구니 없는 인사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이태원 참사 후 십오 개월 김광호 서울경찰청장이 유입, 유임되었던 기간입니다. 경찰 이인자의 자리에서 본인이 인사 영향력을 행사하는 부하 직원들로부터 황제 수사를 받았음에도 기소 의견으로 불구속 송치된 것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었습니다. 책임이 제기되고 수사 대상이 되었을 때부터 이미 직위해제 혹은 수사와 무관한 보직으로 발령내는 것이 너무도 당연한 공무원의 원칙이지만 참사 후 십오 개월, 경찰의 기소 의견 송치 후 십이 개월 이상을 경찰 이인자의 자리에 유임시켰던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겨-, 서울경찰청장의 평균 임기가 일 년이었음을 고려할 때 이태원 참사 책임으로 피의자가 된 이후에도 기소될 때까지 일 년 이상을 경찰 이인자로 유임시킨 것은 털끝만큼도 정부 책임은 인정하지 않겠다는 오기 인사이자 국민무시 정권의 민낯을 보여준 대표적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저와 저의 가칭 조국신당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고합니다. 세월호 참사의 책임을 피하려 했던 박근혜 정권이 국민들에 의해 어떻게 무너졌는지 똑똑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윤 대통령 자신이 직접 나서 진상규명을 약속하고 다시는 이러한 불행한 후진국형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책을 제시해야 합니다. 또한 책임 있는 자에 대하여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보시면 그 소속사하고 성함 밝혀주시면 제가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스원 황민성입니다.
네네.
네, 그 오늘 먼저 유가족분들과 천막 안에서 어떤 대화를 나누셨는지
어, 유가족분들이 본인들은 국민의힘 지지자도 아니고 민주당 지지자도 아니다. 실제 그 정치적 과거 투표 성향으로 보게 되면 민주당 지, 민주당에 표 던진 분도 있고 국민의힘 표 던진 분도 있다. 그런데 현 정부가 이 유가족들을 모두 야당편 사람으로 몰아세운 데 대해서 너무너무 분노하고 계십니다. 실제 이태원 참사가 벌어졌던 그 현장에 왔던 피해자 그 청년들의 부모님들이 특정 정당, 뭐 민주당 또는 야사당으로 분류될 수가 있겠습니까? 정치적 성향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과 또 정부와 많은 보수 언론들이 유가족들을 야당 사람이다, 진보 성향이다, 심지어는 뭐 빨갱이다 이런 말까지 비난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분개하셨고, 윤석열 정부가 공정과 상식을 내세우면서 업무를 한다고, 그 국가 업무를 한다고 선언을 했는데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 공정과 상식이 아니라 정말 그 불공정과 몰상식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가족 분들께서 같이 모두 같이 하셨던 말씀입니다.